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팔 일 오늘의 생년별 운세. 천구백사십 년대생 천구백사십 년 대인 관계가 복잡해질 수 있으니 진실과 이해를 바탕으로 대화해야 합니다. 천구백사십일 년 새로운 시작을 위해 지난 일들을 뒤로하고 적극적으로 도전하세요. 좋은 결과가 기다립니다. 천구백사십이 년 변화의 기회가 다가옵니다. 기존의 방식을 과감히 바꾸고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보세요. 천구백사십삼 년 자신의 힘으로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. 포기하지 마시고 노력하면 성공합니다. 천구백사십사 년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이 중요해지는 때입니다. 상대방을 배려하고 소통하세요. 천구백사십오 년 뜻하지 않은 사건이 발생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. 계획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. 천구백사십육 년 변화의 기회가 찾아오는데 긍정적으로 대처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천구백사십칠 년 과거의 실수로 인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자기 성찰이 필요합니다. 천구백사십팔 년 노력과 인내가 중요한 때입니다. 꾸준한 노력으로 성공을 이뤄낼 수 있습니다. 천구백사십구 년 주변 사람들과의 갈등에 주의해야 합니다. 이해와 인내로 해결책을 모색하세요. 천구백오십 년대생 천구백오십 년 새로운 시작이 가능한 시기입니다. 자신의 감정에 솔직해지고 자신을 믿으세요. 천구백오십일 년 자신의 능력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. 자신감을 갖고 도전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천구백오십이 년 주변 사람들과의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갈등을 피해 대화해 보세요. 천구백오십삼 년 뜻하지 않은 변화가 찾아올 수 있으니 준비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. 유연하게 대처하세요. 천구백오십사 년 안정적인 시기입니다. 하지만 타협이 필요한 상황에서 적극적으로 나서야 합니다. 천구백오십오 년 자신의 목표를 명확히 정하고 노력하세요. 자신의 능력을 믿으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. 천구백오십육 년 사소한 문제에 신경 쓰지 말고 큰 그림을 바라보세요. 전체적인 흐름을 이해하면 해결책이 보일 것입니다. 천구백오십칠 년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이 중요한 때입니다.
이해를 바탕으로 협력하세요. 천구백오십팔 년 자신의 역량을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. 자신에게 자신감을 가지세요. 천구백오십구 년 새로운 도전이 필요한 때입니다. 두려워하지 마시고 새로운 분야에 도전해 보세요. 천구백육십 년대생 천구백육십 년 현재의 상황에 안주하지 마세요. 새로운 시도를 통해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. 천구백육십일 년 주변 사람들과의 갈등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해와 관용으로 해결해 보세요. 천구백육십이 년 변화의 시기입니다. 머물지 말고 적극적으로 새로운 가능성을 모색해 보세요. 천구백육십삼 년 자신의 목표를 확실히 정하고 노력하세요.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나아가면 성공합니다. 천구백육십사 년 끈기와 인내가 필요한 때입니다. 자신의 능력을 믿고 꾸준한 노력을 기울이세요. 천구백육십오 년 주변 사람들과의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세요. 천구백육십육 년 새로운 도전을 통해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. 적극적으로 도전하세요. 천구백육십칠 년 자신의 역량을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. 자신감을 갖고 도전하세요. 천구백육십팔 년 뜻하지 않은 사건이 발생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. 준비를 철저히 하고 대비하세요. 천구백육십구 년 자신의 감정에 솔직해지고 자기 자신을 믿으세요. 자신을 가꾸는 노력이 필요합니다. 천구백칠십 년대생 천구백칠십 년 확고한 결정이 필요한 때입니다. 주변의 의견을 듣되 자신의 판단을 믿으세요. 천구백칠십일 년 뜻하지 않은 장애물이 있을 수 있으나 포기하지 마세요. 인내와 규칙을 지켜야 합니다. 천구백칠십이 년 노력과 인내가 중요한 때입니다. 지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면 성과가 있을 것입니다. 천구백칠십삼 년 변화의 기회가 다가옵니다. 두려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도전하세요. 천구백칠십사 년 주변 사람들과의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세요. 협력을 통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천구백칠십오 년 자신의 역량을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. 자신감을 갖고 시도하세요. 천구백칠십육 년 새로운 도전이 필요한 때입니다.
두려워하지 마시고 새로운 분야에 도전해 보세요. 천구백칠십칠 년 자신의 목표를 명확히 정하고 노력하세요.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나아가세요. 천구백칠십팔 년 뜻하지 않은 사건이 발생할 수 있으니 준비를 철저히 하고 대비하세요. 천구백칠십구 년 주변 사람들과의 갈등에 주의해야 합니다. 이해와 인내로 해결책을 모색하세요. 천구백팔십 년대생, 천구백팔십 년 새로운 시작이 가능한 시기입니다. 자신의 감정에 솔직해지고 자신을 믿으세요. 천구백팔십일 년 주변 사람들과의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세요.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세요. 천구백팔십이 년 끈기와 인내가 필요한 때입니다. 자신의 능력을 믿고 꾸준히 노력하세요. 천구백팔십삼 년 자신의 역량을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. 자신감을 갖고 도전하세요. 천구백팔십사 년 뜻하지 않은 사건이 발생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. 준비를 철저히 하고 대비하세요. 천구백팔십오 년 새로운 도전을 통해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. 적극적으로 도전하세요. 천구백팔십육 년 자신의 목표를 확실히 정하고 노력하세요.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나아가면 성공합니다. 천구백팔십칠 년 확고한 결정이 필요한 때입니다. 주변의 의견을 듣되 자신의 판단을 믿으세요. 천구백팔십팔 년 변화의 기회가 다가옵니다. 두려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도전하세요. 천구백팔십구 년 노력과 인내가 중요한 때입니다. 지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면 성과가 있을 것입니다. 천구백구십 년대생, 천구백구십 년 자신의 역량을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. 자신감을 갖고 시도하세요. 천구백구십일 년 새로운 도전이 필요한 때입니다. 두려워하지 마시고 새로운 분야에 도전해보세요. 천구백구십이 년 주변 사람들과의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세요. 협력을 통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 뜻하지 않은 장애물이 있을 수 있으나 포기하지 마세요. 인내와 규칙을 지켜야 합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 자신의 목표를 명확히 정하고 노력하세요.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나아가세요. 천구백구십오 년 변화의 기회가 다가옵니다. 두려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도전하세요. 천구백구십육 년 주변 사람들과의 갈등에 주의해야 합니다. 이해와 인내로 해결책을 모색하세요. 천구백구십칠 년 끈기와 인내가 필요한 때입니다. 자신의 능력을 믿고 꾸준히 노력하세요. 천구백구십팔 년 새로운 시작이 가능한 시기입니다.
자신의 감정에 솔직해지고 자신을 믿으세요. 천구백구십구 년 뜻하지 않은 사건이 발생할 수 있으니 준비를 철저히 하고 대비하세요. 이천 년대생 이천 년 새로운 도전을 통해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. 적극적으로 도전하세요. 이천일 년 자신의 목표를 확실히 정하고 노력하세요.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나아가면 성공합니다. 이천이 년 확고한 결정이 필요한 때입니다. 주변의 의견을 듣되 자신의 판단을 믿으세요. 이천삼 년 변화의 기회가 다가옵니다. 두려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도전하세요. 이천사 년 사랑에 관한 일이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. 상대방의 마음을 잘 살펴보세요.